그랬어? 원점 대칭이라 그랬어. 원점 대칭. 근데 마이너스 0부터 1까지가 요게 4분의 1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0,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이게 마이너스 4분의 1이 돼야 돼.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지. 요 넓이가 1이니까. 그지? 근데 그거를 x축으로 문제에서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옮긴다 그랬어. 근데 얘가 지금 무슨 뜻이야 이게? 주기가 2란 말이야. 알았지? 주기가 2란 얘기는 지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2니까 요거를 이렇게 2만큼 옮긴 거야. 이만큼 옮기면 요렇게 되겠지. 요런 식으로. 그지? 근데 그거를 1만큼 올렸어. 1만큼. 1만큼 올렸으니까 요 놈이 요로 가야 되고 요 놈이 요로 가야 돼. 그래서 얘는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이해가나? 그럼 여기는 무조건 1이야. 1 곱하기 1이니까 1. 그리고 여기는 4분의 1이 되는 거지. 이해 갔지? 네. 이놈을 다시 2만큼 옮긴 거야. 이만큼. 얘를 요 그래프를 이만큼 옮긴 거야. 그리고 또 다시 1만큼 올려야 돼. 그럼 얘가 여기로 오고 얘는 여기로 올 텐데 1만큼 올리니까 얘는 여기로 올라가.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도 1이고 1이고 1인데 여기는 4분의 3이란 얘기지. 그지? 이해가나? 왜? 요게 4분의 3이었으니까 요게 4분의 3이 되는 거야. 여기는 4분의 1이 되고. 다시 얘를 이만큼 옮기고 1만큼 올렸으니까 얘가 이만큼 1만큼 얘도 이만큼 1만큼 여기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도 4분의 3이 되고 4분의 1이 되고 1, 1, 1, 1, 1 이렇게 된다. 그러면 2부터 여기서부터 가는 거지. 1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으니까 9 더하기. 그리고 요것도 1이고 4분의 1하고 4분의 1, 1, 요것도 1. 그럼 1, 1이니까 2에다가 4분의 1을 더해주면 된다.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얘는 11. 얼마야 이게? 11 더하기 얼마가 돼? 4분의 1이 된다. 그지? 그럼 얼마가 되니 얘가? 2부터 7까지 맞지? 4분의 얼마가 돼?
40.
오이씨, 답이 이상한데. 아까 4분의 21 같았는데. 자, 문제가 x축으로 이만큼 해서 평행하면 gx의 그래프와 환장하게. 이게 아니야. 아, 이놈의 씨. 자, 이게 fx가 아니라 여기 뭐야? 여기가 지금 gx네, 지금. 그지? gx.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그거를 y축으로 1만큼 이렇게 이동해 준 거야. 이렇게.
요 그래프라는 얘기지. 알았지? 요 그래프가 뭐가 된다? GX가 된다 이거야. 오케이? GX. 그럼 요 그래프가 GX인데 요 똑같은 놈이 계속 생긴다는 얘기지. 요 놈이 계속 생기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도 이렇게 간다 이런 얘기야. 이해 갔나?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얘가 여기만 보면 1하고 4분의 1이니까 여기도 1하고 4분의 1, 여기도 1, 1, 1, 여기 4분의 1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생긴 게 우리 요 밑에 거만 봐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겠네. 그지? 다섯 개. 그리고 4분의 1, 아이고, 이씨. 아, 진짜 헷갈리네. 4분의 3이야, 여기는. 4분의 3, 그지? 여기가 4분의 3이었으니까 여기도 4분의 3이 돼야 돼, 그지? 아, 하나, 둘, 셋. 얘가 3 더하기 요렇게 해주면 1이고 요렇게 해주면 1이니까 2에다가 요거 4분의 1 요렇게 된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래서 5 더하기 4분의 1은 얼마다? 4분의 21이다. 알았지?